반갑습니다. 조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현장은 양주 백석읍에 위치한 대형 평형대 신축빌라 베르니타운입니다. 복지리에 위치한 베르니타운은 4층 6개 동 총 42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의정부나 서울로 이동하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전세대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현관에 아담한 팬트리 공간이 있으며 거실과 주방이 이어진 시원스러운 구조가 돋보이는 현장입니다. 거실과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총 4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고요. 공기전열 순환장치와 일체형 비데, 붙박이장 등등 다양한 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분양 중인 양주 현장들 중에서 가장 넓은 평형대로 3에서 4인 가족들이 거주하기 좋은 평형대이며 층별로 이동하기 좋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CCTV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 방범도 우수하며 주차 공간도 넉넉해 세대별로 한 대 이상씩 주차가 가능합니다. 현장이 위치한 주변으로 하나로마트, 농협, 양주소방서, 양주시립도서관, 백석읍 행복복지센터 등등 다양한 기반시설들이 갖추어져 있으며 아이들이 다닐 수 있는 학군으로는 신지초등학교, 백석초등학교, 백석중학교, 백석고등학교가 걸어다니기 좋은 가까운 위치에 있어 자녀들을 키우시는 학부모분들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위치입니다. 1호선 양주역을 차량으로 10분 거리에 두고 있고 대중교통을 이용해 의정부나 서울로 이동하기 좋으며 자가 차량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인근 경기도권이나 서울 쪽으로 이동하시는데도 불편함이 없는 위치입니다. 복지리는 차후 아파트 단지와 교통망 확충으로 인프라 구성이 더욱 좋아질 예정이며 송추 IC로 이어지는 도로가 건설 중이라 수도권 외곽순환 고속도로 이용이 더욱 편리해질 것으로 예상되기에 차후적인 호재를 보고 거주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으실 겁니다.
서울 도봉구나 의정부의 지가가 많이 올라 내 집 마련이 어려우신 분들은 차후 호재와 집안 내부의 퀄리티를 보시고 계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 보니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